네, 안녕하세요. 저는 통합과학 담당하는 정명성 강사입니다. 일단 통합과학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드리면 이번에 중간고사가요, 좀 쉬웠습니다. 왜냐면 선생님께서 코로나에 걸리셔서 진도를 너무 못 나가셨어요. 그래가지고 범위가 많이 줄어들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작년 대비해서 범위도 줄고 그리고 굉장히 쉬운 부분만 중간고사에 들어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만점자가 한 15명에서 20명 가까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원래 항상 양재고는 중간고사가요, 좀 많이 쉽습니다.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도 28명이 나온 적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기말고사에서 난이도를 좀 많이 올리는데 그래도 난이도를 올린다고 할지라도 사실상 뭐 굉장히 어렵게 출제한다기보다는 약간 고2 정도의 수준? 그 정도까지로 좀 출제를 하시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만점자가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등급 컷이 100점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제 어차피 중간하고 기말을 합쳐야지만 가능한 거고 기말고사에서 등급이 갈립니다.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이번 중간고사는 실수를 누가 안 했느냐, 그리고 기말고사에서 실수뿐만이 아니라 누가 어려운 문제까지 다 맞출 수 있느냐, 그걸로 1등급이 다 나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은 중간고사에 해당하는 부분들은 좀 너무 좀 쉬웠다는 거, 그 부분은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수강생들 중에서 한 만점자가 한 대여섯 명 나왔고요. 그다음에 95점 이상에 해당하는 학생들이 한 10명 가까이 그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근데 결국에 이번에 만점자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이번 중간고사에서는 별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기말고사를 어떻게 대비하느냐, 그거에 따라서 좌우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변화에 대한 부분을 좀 보겠습니다. 일단 문항수가 좀 늘어났어요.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 물화생지 영역별로 선생님이 출제를 하시거든요. 근데 작년 같은 경우는 그러지 않았고요. 딱 두 부분의 영역만 해당이 됐기 때문에 대부분 한 25문제 정도로 객관식 20문제, 그다음에 서술형 5문제 그렇게만 정리가 됐었거든요. 근데 이제 물화생지 영역별로 한 부분당 8문제씩 출제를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32문제로 늘어난 거고요. 객관식이랑 서답형이 이렇게 4문제, 3문제로 증가를 했습니다. 물론 선생님께서 시간 부족 현상을 일으키시려고 노력은 했는데 실패하셨어요. <laughs> 왜냐하면 너무 쉬웠기 때문에. 더군다나 너무 쉬운 범위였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학기 중간고사 영역이 가장 쉽습니다. 기말고사 영역이 어려운 파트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2학기에 해당하는 부분이 좀 어렵습니다. 원래 1학기 중간고사는 사실 대부분 잘 봐요. 어느 정도 공부를 좀 한 학생이라면. 근데 이거는 되게 쉬운 파트이기 때문에 난이도가 너무 많이 쉬웠고, 그리고 원래 범위 자체가 너무 쉬운 파트다. 그래서 시간 부족한 현상은 전혀 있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문화생재 영역별로 8문제씩 출제가 되기는 했는데요. 뚜렷하게 킬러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은 되게 쉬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수를 하게 되면 끝장인 부분이 이제 양재고의 내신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문제를 잘못 읽었다든지 아니면 체크를 잘못했다든지 착각했다든지 그러면 이번에는 굉장히 치명적이었어요. 그 부분이 조금 걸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부분 기출된 문제들은 다 2018년도부터 21년도까지 계속 중요하게 나오는 개념들, 그림들, 표자료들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계속 중요한 부분은 반복적으로 출제가 될 수밖에 없고요. 나오는 부분은 정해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특히나 중간고사 범위는 언제나 다 그래왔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뚜렷하게 달랐다, 신유형이 나왔다, 그런 거는 별로 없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딱 하나 신유형 문제가 추가된 건요. 지구과학은 원래 사실 암기 파트죠. 그래서 이제 암기하는 영역들만 잘 쓰면 됐었지만 선생님께서 조금 약간 머리를 쓰셨어요. 그래서 그냥 숫자, 각각 해당하는 답을 숫자로 표현을 해서 계산하게끔, 다시 말하면 계산 실수를 유도했습니다. 근데 이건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그냥 단순하게 계산하는 거고 자기가 맞는지 틀린지만 파악해서 거기다가 숫자 대입하는 건데, 사실 이제까지 한 번도 나온 영역은 아니에요, 이거는. 근데 이제 이번에 처음으로 이런 문제를 내신 건 아무래도 이제 학생들한테 이제 여기가 어려운 파트가 아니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산을 좀 많이 집어넣어서 실수를 유발하지 않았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학생들이 쓴 답을 보니까 원래 38만이에요, 답이. 그러니까 38만이 들어가는데 실수로 38로 그냥 계산을 해버렸어요. 그런 어이없는 실수를 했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실수를 유도하는 게 이번에 조금 약간 그런 걸 좀 목표로 하지 않으셨나. 근데 이건 어려운 게 절대 아닙니다. 그냥 계산만 해서 집어넣는 거지 다른 거를 집어넣어가지고 첨가해가지고 엄청 어렵게 문제를 내고 고의 난이도나 이런 문제를 내신 건 절대 아니에요. 그냥 단순 계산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문항수가 늘어나다 보니까 배점이 좀 많이 감소했습니다.
여기서 가장 최고점에 해당하는 배점이 3.7점이에요. 그리고 최고 난이도라고 할 수도 없는데 그래도 이제 화학 파트가 최고 난이도로 나올 수 있을 유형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화학 파트에 3.7점이 나왔지, 대부분은 다 2.7점, 3.1점, 3.2점 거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서술형이나 논술형에 해당하는 것도 한 문제에 이제 새끼 문제들이 있어요. 1번이면 두 문제 1번에 1, 1번에 2번 이렇게 있는데 그것도 우리 부분 점수가 있으니까 하나당 2점씩 해서 아니면 하나당 1점씩 해서 아까 보여드린 이게 딱 5점짜리였어요. 딱 요거 하나만. 나머지는 다 새끼 문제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는 그냥 부분 점수로 들어가서 한 1점만 깎인다든지 2점만 깎인다든지 그런 식으로 출제를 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점수 배점을 높게 하시거나 그런 경우는 없었고 그냥 요거 하나만 조금 좀 3.7점으로 높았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중간고사는 그렇다하게 이제까지 계속해서 출제됐던 내용들을 다 반복해서 출제하셨기 때문에 개념 암기, 개념 확인 대부분이 다 이랬어요. 그리고 거기서 뭔가 굉장히 응용 문제를 내시거나 이러지도 않았기 때문에 대부분 다 평이했습니다. 그 다음에 서술형, 논술형에 해당하는 문제들도 정확한 용어를 아는지 모르는지를 물어보는 문제들 위주로 좀 많이 출제가 됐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계산 문제, 그거는 어려운 게 아니고요. 그냥 덧셈 뺄셈만 잘하면 되는 거. 그리고 이제 요거 과학적인 근거를 제시할 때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서술형 문제들이 나왔어요. 하지만 이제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공부를 할 때 그 개념에 대한 부분을 확실하게 했다면 어느 정도는 다 맞출 수 있는 부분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 유형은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고 사실상 예전에 비해서는 이제까지 나왔던 기출들 중에서 그냥 좀 쉬운 편이었구나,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기말고사가 어려워질 겁니다. 이제 기말고사에서 등급이 확 갈릴 거예요. 특히나 이제 이번 중간고사는 문과생일지라도 점수가 잘 나왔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기말고사에서는 문과와 이과가 확 나뉩니다. 이제 왜 그러냐면 여기서 이제 어렵게 출제되는 파트가 정해져 있는데 일단 지금 1단원에서 별의 진화 파트가 빠졌어요. 원래는 여기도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여기 부분이 빠지니까 굉장히 시험 문제가 줄어드는 거고, 그리고 난이도도 좀 되게 낮아졌어요. 별의 진화가 은근히 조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생소하거든요. 여기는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도 아주 약간 있지만 그거보다는 조금 더 진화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좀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암기를 좀 달달달 해줘야 되는 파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지구 시스템이 전반적으로 다 들어갈 텐데 그러면 양이 좀 많아집니다. 그래서 지구과학 파트에 해당하는 게 조금 범위가 늘어나요. 이번 중간고사는 너무 적었어요. 제가 생각해도 너무 심했다 싶을 정도로. 근데 저는 좀 더 많았다면 약간 여기서 갈렸을 텐데 이게 빠져가지고 별의 진화가 빠짐으로 인해서 만점이 수족하게 나왔다는 거. 그 부분이 조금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2단원도 마찬가지로 화학결합 물질이 원래는 들어갔었어야 됐어요. 근데 이것도 범위가 너무 많이 줄어드니까 들어가지 못했거든요. 이번 기말고사에 들어갈 거고요. 원래 1학기 파트에서 화학 파트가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2학기 때 화학 파트가 좀 많이 들어가고요. 거기가 킬러 파트예요. 그래서 2학기 때에도 킬러 파트에 해당하는 것 때문에 성적이 갈려요. 거기가 어렵게 출제가 되거든요. 근데 1학기 때는 비교적 쉽습니다. 여기 이제 1단원에 3단원에 탄소화합물 파트가 들어갔는데 사실 굉장히 적어요. 그래도 결국에 여기는 화학 파트이기 때문에 화학은 요 정도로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선생님께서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들어오시기 때문에 굉장히 진도를 천천히 나갑니다. 근데 이제 이번에는 그래도 좀 기간이 기니까 그래도 이제 진도를 다 빼시진 않을까 싶고요. 중간고사에서 만점자가 많이 나왔으면 선생님들께서도 아마 스트레스를 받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원래 만점자가 이렇게 많이 출제가 되면, 많이 나오면 선생님께서 어떻게 해서든지 기를 쓰고 기말고사 때는 만점자를 배출하지 않는 거를 목표로 하세요. 그래서 항상 기말고사 때는 만점자가 한 명도 안 나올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요 역학적 시스템, 여기가 물리 파트거든요. 당연히 여기를 어려워합니다. 여기는 이제 물리를 싫어하는 학생들은 사실 덮어놓고 포기하는 학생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여학생들, 물리에 대한 부분의 이해도가 낮은 학생들, 약간 원래 물리는 좀 타고나는 부분이 좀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진입장벽이 좀 높아요. 좋은 점수를 맞는 학생들이 오히려 남학생인 경우가 많아요. 물리는 원래 되게 좋아해요, 물리를. 그리고 암기하기 싫어하는 남학생들 있잖아요. 그러면 또 여기 물리는 되게 좋아요. 그냥 공식 하나 갖다가 그냥 왔다 갔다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암기 안 해도 되니까 얼마나 편해요. 그래서 물리를 굉장히 남자애들이 좋아해요. 근데 여학생들은 그렇지 않거든요. 여학생들은요, 굉장히 꼼꼼해요. 그래서 단계별로 이게 딱딱딱딱 나와야지 이해가 되는데, 아니 이게 약간 이제 그냥 직감적으로 풀 때가 있거든요. 물리 파트에서는 조금 계산하는 걸 그냥 바로바로 해가지고 대입을 해가지고 푸는 남학생들이 너무 신기한 거예요, 여학생들 입장에서는. 근데 여학생들은 약간의 그런 과정들을 보여줘야지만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파트에서 남학생들이 급부상하기 시작합니다. 물리 파트는. 그래서 기말고사에서는 여기가 어렵게 출제가 될 거고 아마 이번에 작정하시고 낼 거예요. 중간이 <laughs> 어려웠기 때문에. 그래서 어려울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 단원의 생명과학 부분인데 선생님께서 코로나에 걸리셔서 <laughs> 너무 안 가셨었어요, 진도를. 원래는 여기 화학 반응까지 들어갔었어야 됐어요. 작년엔 들어갔었거든요, 중간고사가. 근데 여기가 빠져가지고 난이도가 또 감소했고요. 그리고 여기 있죠. 생명정보의 흐름 파트. 여기가 원래는 생투에서 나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여기를 좀 어렵게 내세요. 그리고 이쪽 파트를 가르치시는 선생님께서 수능 특강 집필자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선생님께서는 원래 만점자 나오는 거 정말 싫어하십니다. 항상 생명과학 가르치실 때도 대부분 만점 안 나오게 하려고 엄청 노력하셨고요. 작년에도 여기 파트 가르치실 때 만점 안 나오게 하려고 굉장히 난이도를 높였어요. 여기 아마 되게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어렵다기보다는 1학년 학생 수준한테서는 조금 어렵게 출제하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어려운 파트에 해당하는 부분들을 제가 찍어드렸는데 다시 말씀드리면 작년 같은 경우 지구 시스템은 지각 변동이 어려웠습니다. 원래 지구 시스템에 해당하는 지구과학 파트는 어렵게 출제하시지 않았습니다. 근데 작년에 제가 말씀드렸죠. 이건 2학기 때 진행됐거든요. 근데 만점자가 28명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기말고사에서 선생님께서 완전 작정하시고 여기를 고2 수준의 문제로 다 내셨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굉장히 당황했었어요. 왜냐하면 지구과학은 굉장히 무시했거든요. <laughs> 애들이 다들 지구과학은 그냥 대충 잘 풀겠지 이렇게 생각했고 화학이 오히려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반대로 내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화학은 좀 쉬웠고 지구과학은 어려웠는데 지구과학은 꼭 꼼꼼하게 공부 안 한 학생들은 거기서 많이 틀렸어요. 그래서 만점자가 한 명도 안 나왔습니다. 기말 때. 근데 아마 여기서 작정하고 내실 거예요. 이번 기말에는. 그 다음에 물리 파트는 당연한 거고요. 근데 물론 항상 물리 파트에서는 이제 계산 문제랑 같이 그래프 해석하는 문제들이 계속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생투 수준. 이게 이제 전사 번역이라고 하는 분자생물학 쪽 영역이에요. 그래서 DNA에 있는 유전 정보를 가지고 어떻게 단백질을 합성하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이 이쪽 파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킬러 파트는 이렇게 세 부분으로 결정되지 않을까 싶고요. 화학은 이번에 진도가 엄청 적습니다. 범위가 너무 적기 때문에 거기는 어렵게 출제될 수 있는 부분이 조금 정해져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여기 파트는 되게 여러 가지 영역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선생님께서 또 이제 이번 중간고사에 만점자가 많이 나와서 또 문항수를 늘리실지도 몰라요. 항상 기말고사의 패턴은 그랬습니다. 양재고는요, 중간은 너무 쉬워서 만점자 많이 배출. 기말고사 때 문항수를 늘리거나 시간 부족 현상을 일으켜서 그때 거기서 1등급을 나누는, 이렇게 돼요.
그래서 항상 양재고는 그런 식으로 기출을 하셨고 매번 그 패턴이 변하지 않습니다. 매해마다 그러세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중간고사는 기를 쓰고 다 맞으려고 노력해야 되고, 그 다음에 기말고사에서는 어려운 문제 수준들은 다 마스터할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대비를 좀 해야 되는 부분이 필요하고요. 일단 이제 수업 방식은 결국에 일단 첫 번째는 개념입니다. 개념이 제대로 안 되면 어떤 응용 문제가 나오더라도 풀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개념 파트는 무조건 중요하고, 그래서 저는 이제 학생들이 학교에서 선생님께서 필기하신 내용 아니면 수업하신 내용 다 숙고합니다. 그래서 교과서나 프린트나 이런 것들, 그래서 하나하나 다 보고요. 거기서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들 중에서 중요한 것들 모두 다 정리해서 다시 한번 프린트물에 해당하는 괄호 넣기 유형이나 OX 테스트, 단답형 테스트 다 진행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는 기출문제가요. 제가 계속해서 꾸준히 이제 양재고를 가르쳤기 때문에 이미 저는 4개년에 해당하는 문제들을 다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작년, 항상 학교에서는 작년 기출 문제를 많이 올려주시는데, 근데 시험 범위가 다르거든요. 매해마다. 그래서 저희는 4개년 문제 다 풀고 갔습니다. 이번 중간고사에서도. 근데 이제 대부분 반복적으로 출제가 되는 경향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기출문제 파악해서 중요한 부분에 해당하는 것들 수업 중에 모두 정리하고 그리고 연습하고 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과제물 같은 경우도 양재고는 비상출판사를 하는데 그 비상출판사 교과서 문제만 풀지 않습니다. 저희는 대부분의 모든 시중에 나와 있는 통합과학 문제, 기출문제들 다 풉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제 출판사가 다르더라도 풀어요. 왜냐하면 어디서 문제가 나올지는 잘 모르니까. 그래서 연습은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제가 주는 문제들은 이 시중에 나와 있는 모든 문제를 접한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숙제를 못 해왔다. 그럼 끝나고 남아야 됩니다. 그걸 하고 가야 돼요. 근데 대부분 이제 이렇게 하면은 애들이 다 해와요. 안 해오는 학생이 없어요. 왜냐면 남기 싫거든요. 그리고 이제 끝나고 나서 또 다른 학원 스케줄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학생들도 이제 부담이 되겠죠. 그래서 대부분은 다 해오는 편이고요. 만약에 한 번 못했다. 그러면 끝나고 남아서 하면 그 다음 주에는 무조건 해와요. 남아서 자기 혼자만 하고 가기가 좀 그러니까. 그래서 대부분은 숙제를 다 잘 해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는 어차피 고난이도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고2 수준의 문제를 풉니다. 그러니까 고3까지 영역은 안 나오는 편이에요. 근데 고2 영역의 수준까지는 나와요. 그래서 연습은 하고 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문제 유형들을 다 접하기 위해서 고난이도 문제는 이렇게 좀 대비를 하고요. 그다음에 테스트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개념을 암기했는지를 파악하는 건 OX와 단답형이고요. 그리고 그거를 좀 더 발전시켜서 난이도를 증가시키면서 점점점 객관식 문제 유형, 그리고 학교 기출 문제 유형들, 그런 것들 모두 다 다룹니다. 그래서 테스트에 통과를 못했다. 그러면 재시험 봐야 돼요. 근데 이제 학생들도 스케줄이 좀 있어서 제가 만약에 그거 끝나고 나서 재시험을 못 보고 간다면 다음 주에 그 학원 오기 전에 30분 일찍 와서 봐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요. 그리고 끝나고 나서 보고 갈 수 있는 학생들은 보고 가고요. 근데 이제 학생들도 자기가 재시험을 보고서 이제 틀린 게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시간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반복해서 틀려요, 학생들이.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체크해주기 위해서 계속해서 재시험을 보고 그리고 통과될 때까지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뭐 물론 이제 성적 결과물들이나 뭐 테스트, 과제물 이런 것들은 다 어머니들께 문자로 전송을 해드리니까 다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 성적 결과물들은요, 이제 제가 스쿨링이라고 하는 그 앱을 사용을 하거든요. 뭐 앱 설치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셔도 되고요. 그러면 그 시험을 본 평균, 학생들의 점수 평균, 그리고 본인의 점수, 그게 다 나옵니다. 그래서 자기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가 보이고요. 뭐가 부족한지 그런 부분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제 그렇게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뭐 학생들이 시험 잘 봤다고 문자 보내서 이제 제가 보내주는 거고요. 그냥 한번 읽어보시라고 한 거고요. 결국에는 내신은요, 누가 꼼꼼하냐, 그 다음에 누가 잘 챙기느냐, 그리고 누가 실수하지 않느냐, 이 세 가지입니다. 그 양재고 1학년 때 내신은요, 대부분은 난이도가 많이 어렵진 않아요. 근데 기말고사에서 어려워질 때 그거를 대비하고 중간고사는 최대한 안정화, 그렇게 하셔야 되고요. 근데 이제 2학년으로 올라가게 되면 좀 다릅니다. 왜냐하면 2학년은 물화생지 1 수준으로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난이도가 좀 많이 올라가요. 그리고 제가 꼭 드리는 말씀이 1학년 때 무조건 1등급 확보해야 됩니다. 지금 1학년 때 1등급 인원수가 11명 정도거든요. 근데 2학년으로 올라가면 생명은 6명, 물리는 3명, 화학도 한 5명, 4명, 지구과학 6명, 완전 줄어들어요. 그래서 1등급 딸 수 있는 기회는요, 1학년 때 제일 많습니다. 그걸 놓치시면 정말 정말 후회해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한테도 누차 강조하지만 1학년 때가 제일 그래도 난이도도 조금 쉬운 편이고 2학년에 비해서. 그리고 그때 1학년 때부터 열심히 공부한 학생들이 많지는 않거든요. 살짝. 그러니까 그 빈틈을 노려서 뭐 문과생일지라도 뭐 그 학생들도 1등급 가져갈 수 있는 케이스가 좀 있어요.
그리고 이과 문제 중에서 꼼꼼하지 않은 학생들. 그러면 1등급 놓치거든요. 그래서 1학년 때 무조건 1등급 따려고 정말 많이 노력하셔야 돼요. 이게 또 우리나라 입시제도라서 어쩔 수가 없어서 대부분의 상위권 대학은 모든 과목이 골고루 1등급이 나오는 걸 좋아합니다. 그런 학생들을 뽑고자 하고 그런 학생을 선호해요. 그래서 어쩔 수가 없는 좀 그런 상황이고, 이제 제 수업은 이제 15일 날 개강을 해요. 근데 이제 이번에 기말고사 시험 범위가 좀 많이 늘어난다고 한다면 6+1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만약에 이번에도 조금 진도가 느리게 나가신다, 그러진 않으실 것 같은데 혹시나 그러면 5+1로 될 수도 있지만 일단은 상황에 따라서 조금 변동사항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요일 날 이렇게 수업을 진행합니다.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질문을 받고 마칠게요. 혹시 질문이 있으신가요? 없으신가요? 시험 잘 봤나요? 1학년 양재고 통과? <laughs> 네. 근데 기말이 어려워질 거예요. 그래서 기말 때 포기하지 마시고 조금 잘하면 그래도 중간에서 약간 뒤집어질 수 있거든요. 그 부분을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